음, 농현입니다. 자, 참외 관련된 어, 유튜버죠. 유튜브 좀 소개 좀 해봅시다. 김박사의 참외 이야기. 저는 이분이 누군지 아는데 이분이 지금 자기가 누구다 이렇게 정보가 오픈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오픈 안 할게요. 자, 이분은 제가 한번 쓱 봤는데, 음, 참외에 관련된 뭐 균충 생리장애부터 해가 좀 다양한 얘기를 많이 해놓으셨어요. 자, 충분히 제가 봤을 땐 퀄리티가 있어요. 저보다 헐라. <laughs> 저는 알잖아요. 그냥 농가를 다니는 입장이라서 저는 잘 몰라요. 그죠? 전체를 보고 계속 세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스타일이고, 근데 이분은 진짜 퀄리티야. 농약에 대한 퀄리티도 좀 있고 좀 다양해요. 자, 이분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구월 달부터 하셨네요. 조회수 이천, 그리고 구독자 팔십. 참외를 가지고 조회수 천, 이천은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주 참외나 뭐 다양하게 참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보시고 좀 구독을 좀 많이 해주세요. 음, 정말 개인적으로 음, 괜찮은 자료가 많아요. 어, 저도, 저도 배워야 돼요. 어, 항상 타인의 자료를 보면서 저도 배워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참외 관련 좋은 유튜버나 자료가 있으면 이렇게 계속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자, 참고를 하시고, 자, 제 자랑도 해야죠. 어, 제 자랑. 저는 지금 구독자 천삼백이에요. 자, 아유, 정말 힘들어서 여기까지 오는데, 제가, 저는 딱 이분보다 이 년 정도 일찍 했구나. 자, 조회수는 오십삼만. 근데 <laughs> 조회수만 높지 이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그저 아이고 열심히 하는구나, 어, 이런 느낌?
음, 농현입니다.
음, 그런 느낌으로 저를 봐주면 좋겠고, 자, 어, 항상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참외에 관련된 다양한 자료들 좋은 거 있으면 공유 좀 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참외가 진짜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 좀 수출, 그리고 전 세계가 재배하는 그런 시선을 좀 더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성주는 제 고향이잖아요. 그 누구보다 참외에 대한 열정이 좀 달라요. 음, 항상 잘 됐으면 좋겠고 항상 응원을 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아, 앞전에 제가 여기 고품질 참외 생산 재배 기술 이명화명인님 자료 요거를 제가 조, 어, 제가 링크를 좀 했는데 확실히 조회수가 좀 올라간 것 같아요. 자, 정말 좋은 자료예요. 제가 저도 몇 차, 몇 번 봤는데, 어, 이런 좋은 자료 필히 한번 봐주세요. 어, 저는 이런 걸 못 만들겠지만, 음? 아무쪼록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역할이 있으니까 제 역할은 많이 보여주는 겁니다. 음. 비료파리로서는 <laughs> 그렇게 제 역할이 막 눈에 독보적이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뭐 많이 보여주는 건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습니다.
음, 농현.
자, 어, 참고하세요. 이상입니다.